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 일 어, 본문이 요한계시록 일 장 예, 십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오늘도 introduction 멘트를 좀 드리겠는데요. 어, 그거는 뭐냐면 어, 먼저 그 특별히 그 원문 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지금 원문 교육을 한 절씩 뽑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고 또 원문 공부 무용론을 주장하는 분들이 많아요. 신학교에서도 없어지는 경향이 많고. 그런데 전세를 이끌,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영적인 또 성경을 붙든 민족이 되기 위해서는 원문을 필히 알아야 됩니다. 이 히- 히브리어 성경 구약이 유대인급만이 아니고 우리에게 주셨고 또 헬라인 성경이 어, 그리스 사람 자기 언어로만 주신 게 아니고 우리에게 주셨죠. 우리는 히브리 헬라를 다 어, 큐티를 하고 또 성경을 원문으로 읽어서 보존을 해야 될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특별히 어, 신학교라든지 어, 전문가들도 해야 되겠고 특별히 어, 주일학교 학생 요즘 저 관심이 많은데요. 어린이들 또 히브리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한 구절씩 해서 일 년에 한 오십 구절 이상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어, 여러분 자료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 이번 오, 육으로 특별히 맛싸 여러분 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엄청난 내용이 있습니다. 오백이십 페이지예요. 보통 맛싸가 옛날에 한 이백구십 페이지 정도 됐는데 종이값도 많이 올랐는데 그래도 일단은 어, 여러분들이 많이 어, 구독해 주시고요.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맛싸는 성경에 관련된 전문지로서 어느 어, 전 세계 최초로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원문 큐티 어, 신학교 수준 이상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참고해서 많은 여러분 개인적인 공부에도 도움이 되시고 또 계속 따라만 오시면 어, 엄청난 실력, 원문을 자유롭게 읽을 수 있는 실력이 되, 되는 그런 걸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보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이십 절 이 분간 멘트였습니다. 해, 네, 그러나 보통 헬라어는 순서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어, 강조할 때 그렇지만 여기 이제 정관사 κεφαλή 여성형이죠. 그분의 머리, κεφ, κεφαλή는 머리입니다. 어, 그리고 καὶ αἱ 여성 복수죠. 어, τρίχες. τρίχες는 여기 보면 그분의 머리, 머리카락이죠. 예, τρίχες. θρίξ에서 τρίχες가 됐죠. 루, λευκαῖ는, λευκαῖ는 이제 λευκός 희다 이 말이죠. 어, 그래 여기서 이제 어, 영어로 나오는 게 leukemia죠. Leukemia. Leukemia가 이제 백혈병이잖아요. 여기도 이제 ophthal 어, 몰 ophthalmology 이게 이제 안과 아, 오늘날 이 단어가 그대로 살아 있잖아요. 그래서 어, 헬라어를 하면요 영어도 잘하게 돼요. 예, 영어 단어 이런 것들이 어려운 단어들 예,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여러분들 웹스터 사전 있죠? 영어 그런 거 영영사전 있으면 좋습니다. 이게 천팔백오십오 년도에 에, 단어로 들어왔더라고요. λευχαιμία. 그래서 흰 머리, 예, θρίξ는 어, 에리 에리 에리논, 이 에리 에리온이죠. 참. 에리온은 어, 여기 나와 있죠. 에리온은 양털, 그죠? 양털 갖고 흰 양털 갖고 흰 양털, 머리는 흰 양털 갖고 또 ὡς χιόν. χιόν은 어, 여러분들이 보면 눈, 눈, 아인이네요. 눈 갖고, 아, 눈, 눈이죠. 참, snow. <laughs> χιόν은 눈 같고, καὶ οἱ ὀφθαλμοί, 그의 에, 눈은, 어, 눈들은 ὡς, 어, 그 다음에 φλόξ, 불꽃 같아. 이렇게 되죠. 단어만 알면 되니까 뭐 여러분들이 헬라어 단어도 자주 읽으면 알게 되겠죠. 어, 네, 잠시만요. 예, 먼지가 많이 나가지고. 자, ἡ δὲ κεφαλὴ αὐτοῦ καὶ οἱ τρίχες λευκαὶ ὡς ἐρι, ἐριῶν λευκὸν ὡς χιὸν καὶ οἱ ὀφθαλμοὶ αὐτοῦ ὡς φλόξ πυρός. 자, 십오 절. 어, πόδες는 이제 푸스에서 나왔죠. 어, 발들, 그분의 발들은 예, 양쪽이니까 ὅμοιοι 뭐뭐 같았다. 어, 그 다음에 칼콜리바노, 어, 칼콜리바논이라는 게 어, 여기 보면 나오죠, 그죠? 에, 여기 보면 놋쇠, 놋쇠 같았다. 그리고 뭐 같은 예, καμίνο, καμίνο가 이제 어, 그 태우는 예, 풀무불이죠. 풀무불에 있는 그런 뭐 놋쇠 같다. 발은 와, 그러니까 완전히 엄청난 무서운, 그죠? 그리고 πεπρωμένοι, 이거는 이제 태우다, 프로 태워진. 요거는 말 그대로 분사형이고 완료형 수동이죠. 어, 태워진 용광로에서. 그리고 어, 그분의 φωνή, 음성이죠. 음성은 ὡς 뭐뭐 같다, 그죠? φωνή 소리 같았다. ὑδάτων 어, 많은 물소리. 어, 이것도 이제 영어에 있죠. hydro 이러면은 물인데 이게 윕실론이 H Y 이렇게 hydro 이렇게 이제 철자가 바뀌었지만 이 단어가 살아있죠. 그래서 영어에 굉장히 영향을 준 헬라어가 있어요. 루, λευχαιμία, ophthalmology. 그 다음에 이거 요거는 또 뭐로 바뀌었어요? 어, hydro. Hydro 하면은 물이라는 단어하고 전부 연결되죠. 음, hydro. 자, καὶ οἱ πόδες αὐτοῦ ὅμοιοι 에, χαλκολυβάνῳ ὡς ἐν καμίνῳ πεπρωμέναις καὶ ἡ φωνὴ αὐτοῦ ὡς φωνὴ ὑδάτων πολλῶν. 이렇게 되죠. 십육 절. 잠시만요.
자, 십육 절에 어, 그리고 ἔχον 가지고 있었다, 그죠? 그리고 가지고 있었다. 분사형이죠. χόν이라면. 그리고 ἐν τῇ δεξι, δεξι, δεξιᾷ 오른쪽. 그 다음에 χειρί, χειρί도 χεῖρ 손. 이것도 오늘날 쓰이죠. Chiropractic 여러분 들어봤죠? C H I R O chiro, chiro가 손이란 말이에요. 이 χεῖρ. 그래서 오른손에는 어, αὐτῷ. 그 다음에 ἀστέρας도 마찬가지. ἀστέρα 이라면 별이죠. 영어로 그대로 다 살아있어요. 오늘은 오늘 단어는요, 영어로 다 살아있네요. 하나, 둘, χεῖρ, chiropractic죠. ὕδωρ도 살아있고 물, ἀστέρα 별도 살아있고요. 그러니까 무, 무려 오늘은요, 하나, 둘, 영어로 넘어간 단어가요, 엄청나게 많네요. 셋, 그 다음에 넷, 다섯 정도. 그래서 자, ἀστέρας 별들이죠. 어, 그의 오른손에는 어, 별들이 있었죠. ἑπτά는 일곱, ἑπτά도 영어로 살아있죠. ἑπτά. ἑπτά 이라면은 이제 판타 뭐 오, 오, 오각 이렇게 판타, 펜테, 판, 판타곤 이런 거 ἑπτά 일곱 개, 그죠? 그 다음에 옵, 옵토 이러면 옥토퍼스 이러면 문어 같은 거, 이런 게 전부 다 이제 이 숫자에서 살아남은 거예요. ἑπτά. 그래서 ἑπτά 하면 어, 일곱 어, 이죠. 그리고 일곱 개의 별들이, 그리고 ἐκ τοῦ 어, στόμας, στόμας 어, 그의 입에는 어, 오른손에는 일곱 별들이 있고 입에는 그리고 어, 루 룸파이아 어, 디아스 디, 어, 디 어, 디스 토마 토머스 디스토머스는 양날 양날 있는 에, 그러한 에, 이 검이죠. 검 양쪽으로 루 로 롬파이아 그리고 호덱스 호데스 호데이아 예, 호, 아니죠. 혹스 혹세이아 예, 옥세이아네요. 옥세이아. 예, 옥세이아는 여기 보면 일곱 별 그리고 어 검이 있고 양날성 검이 이제 날카롭게 날카로운 예, 그리고 ἐκπορευμένῃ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나오는 거죠. 예, 양선, 양날성 나오고 있었다. ἐκπορεύομαι. 그리고 καὶ 어, ἡ ὄψις, ὄψις는 모습이죠. 외, 외적인 모습. 그분의 모습은 뭐뭐 같았다. 그 다음에 ἡλίος도 마찬가지. ἡλίος도 여러분들이 태양이란 말이죠. ἡλίος, 태양이 비추고 있었다. ἐν τῇ 어, δυνάμει, 그분의 어, δυνάμει, 예, 그분의 태양빛이 힘, 예, δύναμις가 이제 파워잖아요. 다이너마이트. 여기서 다이너마이트 나왔네요.
와, 헬라어가 영어로 엄청 많이 들어왔네요. 지금 오늘 읽다 보니까 전부 여러분들이 다이너마이트 다 알잖아요. 예, 두나미스에서 나오죠. καὶ ἔχων ἐν τῇ δεξιᾷ χεῖρι αὐτῷ ἀστέρας ἑπτὰ καὶ ἐκ τοῦ στόματος αὐτοῦ ρυμφαία δις τόμος ὀξεῖα ἐκπορευμένη καὶ ἡ ὄψις αὐτοῦ ὡς ὁ ἥλιος φανεῖ ἐν τῇ δυνάμει αὐτοῦ. 십칠 절, 오늘 이십 절까지네요. 자, 예수님의 모습이 계속 뭐 나오죠. 예, 십사 절부터 보면 여러분들이 머리, 머리를 희다. 그래서 저는 감사한 게 예수님하고 많이 닮았네요. 얼굴은. 예, 머리가 희잖아요. 예수님 머리 희다 그랬으니까 어, 빛나고 있었다. 눈에도 빛이 나야 되고 <laughs> 눈들은 불 같은 불꽃, 눈이 이글이글하고 발은 불이 확 나고 그 다음에 음성은 물소리 같죠. 완전히 와, 목소리 와 이렇게 물소리 같죠. 그렇게 편안하면서 큰, 그리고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가지시고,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따라갈 수는 없는 거고, 어, 예수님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입에서는 날카로운 금. 이거는 이제 실제로 이제 기도하고 이러 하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어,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뭐 본 적은 없는데 보니까 말씀 증거하는 우리 목사님들이 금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뭐 금같이 모든 것을 양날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처럼 혼과 골수와 영혼 모든 것을 쪼개는 그런 역사, 말씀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거는 뭐 성경이 이야기하는 거니까요. 자, 십칠 절에 καὶ 그리고 어, ἅτε 됐던 내가 보았던 εἰδῶ는 이제 어, ὁράω 보았던 거죠. 그분이. 그래서 나는 그분을 보았고 εἰδῶν이 내가, 내가 그분을 보았던 예, 것이고, 그러자 헤, 어, ἔπεσε ἐπέσαν은 사 πίπτω 쓰러졌다. 내가 뭐 πρὸς τοὺς πόδας 발바닥 발 앞에 αὐτοῦ 그분의 어, ὡς νεκρός 죽은 자가, νεκρός 이것도 죽다, necromance necro 뭐 necro라면 이것도 영어에 살아있죠. 오늘 한 열 단어 이상 되는 거예요. 헬라어면 헬라어하면 영어 잘하게 되겠네요. 그리고 ἔδεκεν 어, τὴν δεξιὰν αὐτοῦ 그분의 어, 십칠 절에 보니까 오른손이죠. δεξιός. 그분의 오른손을 어, 내게 놓으셨다. 이 τίθημι 놓다. 그죠? 삼 인칭. 그리고 ἐπὶ με 나에게 λέγων 말하다 말씀하시기를 분사형이죠. μὴ φοβοῦ 두려워하지 마라. 이거는 어, ἀλτίρα 어, 어, ἀλτίρα 두려워하지 마라. ἐγώ εἰμι 나는 바로 이다. ὁ πρῶτος 처음이고 그리고 마지막이다. ἔσχατος. ἔσχατος도 이제 영어로 왔죠. Eschatology. 어, eschata, ἔσχατος 이라면은 종말이잖아요. 마지막. 그러니까 이것도 영어로 신학 용어로 왔죠. Eschatology. 어, 종말론. ἔσχατος. 참 오늘 영어 한 열 개 이상. καὶ ἅτε εἶδον αὐτὸν ἔπεσα πρὸς τοὺς πόδας αὐτοῦ ὡς νεκρός, καὶ ἔδεκεν τὴν δεξιὰν αὐτοῦ ἐφ᾽ ἐμοῦ λέγων· μὴ φοβοῦ, ἐγώ εἰμι ὁ πρὸς, πρῶτος καὶ ὁ ἔσχατος. 십팔 절. 그리고 καὶ ὁ ζῶν, 나는 살아있는 자고, καὶ ἐγένομεν, 예, 나는 죽었으나, 이 γίνομαι가 보통 이제 되다 이런 말이죠. γίνομαι. 그런데 여기 이제 어, aorist니까 죽었었다. 죽은 자였고 지금 살아있죠. καὶ 보라 ζῶν 살아있다. εἰμι 나는 살아있다. εἰς τοὺς αἰῶνας 영원까지, τῶν αἰώνων 영원의 영원까지, 영원 영원까지 살아있다. 하나님 항상 계셨고 계시고 영원히 계신 그런 분이죠. καὶ ἔχω 나는 가지고 있다. τὰς 어, κλεῖς τοῦ θανάτου 죽음의 κλεῖς. 예. 어, 여기 보면 열쇠, 예, κλεῖς가 열쇠입니다. 그리고 어, τοῦ 어, 그 다음에 하두죠. 예, 하두, 하두가 이제 여러분들이 하데스, 하데스에서 나왔죠. 하데스의 이격. 하데스가 음부라고 많이 번역하는데, 예. 그 다음에 십구 절. 그리고 γράψον, 그러므로 ον γράψον, 그러므로 너는 어, 여기 보면 γράψον이 이, 이격이죠, 그죠? 이격, imperative. 어, 그래서 너는 기록하라. ἃ 어, εἶδες 본 것, 그리고 ἃ that 관계 이거는 관계대명사죠. εἰσιν 있는 것, 그리고 ἃ μέλλει 세 개죠. 내가 본 것과 그리고 εἰσιν 어, 있는 것, 있는 것과 ἃ μέλλει. μέλλει는 이제 be about죠. 일어날 일, be about to happen 이 말이죠. μετὰ ταῦτα 이것들 어, 후에. 자, 이 μετά가 이제 오늘날 영어로 메타버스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μετά라는 게 어, 헬라어에 나와요. μετά. μετὰ τοῦτο 이러면 이것 후에 이 말이고 μετὰ ταῦτα는 이것들 후에, after이라는 뜻이에요. 사격으로 after, with after. 이격은 with고요. 그러니까 메타버스라는 거는 universe하고 meta가 합해졌잖아요. Universe 보이는 세상, 초 그 넘어서서 after이란 말이죠. 그래서 뭐 어, 우리가 조금 초 뭐 현실로 해석하는데 μετά나 했던 after이라는 뜻이에요. 원래 헬라어에서. 어, 영어 단어 한 열 개, 열 몇 개 나왔어요, 오늘.
이십 절 τὸ μυστήριον 이것도 마찬가지죠. 미스터리, 예, 거기서 나왔죠. μυστήριον, 미스터리, 이게 μυστήριον에서 나왔죠. τῶν ἑπτά 일곱 개의 ἀστε, ἀστέρων 별들이죠. 일곱 별들의 비밀, 어, οὓς 관계대명사 그것들은 사격이죠. 이거는 사격. 그것들은 εἶδος, εἶδες죠. εἶδες 내가 본 것이고 ἐπὶ τῆς δεξιᾶς 나의 어, 오른손에서부터 본, 예, 오른손에 있는 거고 τὰς ἑπτά는 계속 나오니까요. 일곱 개. λυχνίας는 이제 등잔대, 그죠? 어, 히브리어로, 히브리어로는 어, 그 뭐죠? 어, 메노라죠, 메노라. 참 τὰς κρουσ, 어, χρυσοῦς, 예, 금등잔대 일곱 개, 그리고 오른손에 내가 어, 본 금등잔대 일곱 개, 예, 들이다. 그리고 οἱ 그것들 어, 전치사 복수의 ἑπτά 일곱 개의 ἀστέρες 별들은 ἄγγελοι 천사들, 어, τῶν 어, of 이 말이죠. ἑπτά 일곱 개의 교회들의 천사들이다. 또는 뭐 ἄγγελοί가요 히브리어 말아크인데 이거는 천사도 되고요. 솔직히 뭐 그 전갈자 메신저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천사는 꼭 뭐 천사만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ἄγγελος는요 히브리어의 말아크 전달자, 하나님의 천사 존재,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의 심부름을 했던 그런 사람을 ἄγγελος라죠. 말라크 전갈자도 되고요. 어, 뭐 때로는 하나님의 사람도 말아크가 될 수 있죠. 음, 예. 말라크, 말라기죠. αἱ 그리고 λυχνίαι, 예, 그 등잔대 αἱ ἑπτά 일곱 개, ἑπτά 일곱 개의 교회들이다. 등잔대 일곱 개는 어, 일곱 개의 교회다. 뭐 오늘 본문은 십오 분 만에 이 분 빼면은 십오 분 만에 마쳤어요. 그러면 이제 히브리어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어, 헬라어 다 하신 분은 나가셔도 돼요. 예, 나가셔도 되고 히브리어는 왜 보느냐? 어, 단어 천팔백 년도에 번역됐는데요. 이 단어들을 한번 보려고 보는 거예요. 단어들 어떻게 헬라어를 번역했나. 그리고 이 델리치가 번역을 했는데요. 히브리 유대인이겠죠. 어, 번역을 했는데 굉장히 어, 구약 성경하고 연결시켜서 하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예, 그래서 십이 절부터 볼까요? 십이 절, 십사 절부터네요. 어, 그의 머리, 어, בראשו, 그의 머리, 그리고 우, 어, שערו, שער가 이제 머리카락이죠. 그리고 어, לבן, לבנים, 라, לבן이 이제 희다 이 말이죠. לבן. 그리고 어, צמד, 예, צמר, 그리고 צהר 빛나는 어, 빛나는 어, 머리가 희고 빛나는 양털, 맞아요. 양털이죠. צמר가 어디 나오냐면 사사기에 보면 이 기드온 사건에서 나와요. כשלג 눈같이, 그리고 어, עיניו 그의 눈은 כלבת 희다 애시 어, 그, 흰 예, 희다 눈들은 예, 불같이 예, 빛난다 이 말이고, 십오 절 단어들만 한번 체크해 보고요. 뭐 특별히 여기서 우, 그 다음에 마 레갈, 예, 예, 발은, 그의 발은 K N 예, N 십오 절 그분의 발은 어, 태운 노세 같고 K N 보통 불꽃 같아. 네우셰트, 예, 노세의 불꽃 칼날 타고 있는 어, 제르, 체르파, 체르파는 이제 뭐 불꽃을 타는, 어, 그리고 바 쿠르, 쿠르가 이게 이제 그거죠. 풀무불이죠. 그리고 וקולו 그의 목소리는 כקול 같았다. מים 많은 물소리, מים רבים רבים, 예, רבים 많은 물소리 같았다. 십육 절 그리고 וביד 손, 어, ימינו 그분의 오른손 ימינו, 어, 히브리어 야민은 오른손, 왼쪽은 어, שמאל이죠. 그죠? 그리고 שבעה 일곱 개의 כוכבים 별들, 그죠? 일곱 개의 별들, 어, 오른손에 일곱 개의 별들을 가지셨고 배가 앉아 있었다 말이에요. 손에. 그리고 מפיו 입에는 그분의 입은 יוצאת 나오고 있었다. חרב가 칼이죠. 호레브는 기근이고요. 그 다음에 피, 피, 요트, 하따, 어, 어, 뭐가 날카로운 양날선 감, 그리고 פניו 그분의 얼굴은 שמש 태양 같았다. 해 מאיר 비치는, 이 이르가 비치는 빛나는, 그죠? מגבורתו 게, גבורתו 그분의 능력 힘 가운데 비추고 있었다. כשמש까지. 자, 뭐 어려운 거는 없네요. 구약 성경 읽으면 신약 그냥 읽히네요. 헬라어도 히브리어도. 그리고 וארא אראה 나는 보았다. אותו 그분을. 그리고 어, נפל이죠. 나는 어, 꿇었다. ל רגליו 그, 그 발 앞에 כמת 죽은 자 같이. 그리고 וישת 어, עליו 어, 죽은 자 같이 꿇었고, 그 다음에 그러자 나에게 여기는 ישת 놓았다. יד ימינו 그분의 오른손을. 그리고 ויאמר 그분이 말씀하셨다. אל תירא 맞죠? אל תירא 이게 똑같은 거잖아요. 무 아까 우 그 다음에 포, 포부 이랬잖아요. 두려워하지 마라. אל תירא 아니 나는 הראשון 처음이고, 그리고 ואחרון הראשון אחרון 처음과 마지막이고, 그리고 החי 예, 그리고 에, 뭐 어, 있었다 이 말이죠. 처음과 마지막이고 있었다. 그리고 어, 나는 또한 있다. 죽은 자이었으나 어, והנ הנני 또는 הנני חי 살아있다. 어, 그리고 לעולמי 영원히. 자, 여기 보면 예, עולמי עולמים 영원에서 영원까지 아멘이고, 어, 그리고 ובידי 내 손에는, 그리고 מטה 뭐죠? 예, 예, פ 호 예, 어, 그리고 셰올은 이제 그 지옥이고 지옥과 마베트 죽음의 예, 그러한 여기 아마 파타흐가 이제 여는 거니까 마페타호트 여는 거, 열쇠를 아마 이렇게 여는 것을 가지고 있다. 파타흐 추정할 수 있잖아요. 파타흐 열고 페타흐가 문이고 여는 것이니까 아마 열쇠 정도. 어, 십구 절 히브리어 그래서 쉬운 거예요. 이거 의미를 가지고 그냥 예, 어근만 알면 다 이해가 되죠. 그리고 ועתה 이제 כתוב 어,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이제는 어, טוב את אשר ראית 내가 본 것을 כתב네요. 기록하라. כתב כתוב 기록하라. 그리고 אשר נעשה 행해진 거 עתה 이제 그리고 행해질 거 그리고 אשר 아, עתיד להיות אחרי 이후에 에, 이후에 어, 이후에 일어나려고 하는 거 עתיד 그거는 이제 כתיב 여기 기록하라 כתב가 기록하다. 자, 그리고 이십 절 마지막 את סוד 어, סוד는 이제 비밀이죠. 비밀. 비밀 모임 이런 거. שבעת 일곱 개의 כוכבים 별들. 그 별들은 뭡니까? ראית 네가 본 것이고 בימיני 예, ימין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리고 את שבע 일곱 개의 מנורה 등잔대. 그리고 그 등잔대는 הזהב 금으로 된 건데 שבע 일곱 개의 그리고 כוכבים 별들 그것들은 어, מלאכי מלאך가 이제 어, 수종자 정갈자 말라기 할 때 מלאך 종들 일곱 개의 그 다음에 קהילות קהל은 이제 공동체고 여기서는 교회로 나오죠. קהילות עדה라든지 에클레시아가 קהל로 번역됐어요. 그래서 קהילות 일곱 개의 교회다. 그리고 שבע 일곱 개의 מנורות는 이제 등잔대 אשר ראית 너는 보았다. 일곱 개의 교회가 했나. 그것들은 등잔대는 일곱 개의 교회들이다. 이렇게 끝나죠. 한 십 분도 안 되게 끝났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히브리어 쭉 하면요, 신약 성경도 읽혀요. 제가 뭐 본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냥 그냥 오늘 바로 읽었잖아요. סוד 이런 거 모든 단어를 다 아니까 이거 다 읽어봤으니까. 자, 여러분들이 그 요렇게 한번 요한계시록도 해보시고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오늘도 공개로 가는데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오육으로는 여러분들 구독 신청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거기 나와 있습니다. 어, 안 하면 손해입니다. 지금요 페이지가 이백구십 페이지하다 오백이십 페이지로 엄청나게 정보됐고 종이값도 안 나올 거예요. 그 정도로 지금 자료도 이번에 엄청 들어있어요. 이번에 오육으로는 자료가 뭐가 들어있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네, 거의 뭐 중요한 거 노래부터 해가지고 열두 곡 히브리어 악보 다 들어있고 히브리어 단어 다 들어있고 백 번 이상 나타나는 거 성경 전권 요약 다 들어있고 그 다음에 성경 들어있고 막 엄청난 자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번호는 구독 안 하시면 손해입니다. 모든 분들이 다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